효력 있는 부르심입니다. 진리입니다. 무엇인가? 진리는 선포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보편적 복음 제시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일반적 부르심입니다. 그렇다면 효력 있는 부르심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신자를 부릅니다. 이에 대하여 신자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자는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만을 따라갑니다. 그러므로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는 부르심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베드로 전서에 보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다라고 알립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처럼 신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져야 됩니다. 특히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알립니다. 우리는 진리를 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진리를 알게 합니다. 유의할 건 마태복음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알립니다. 다시 말해 외적 부르심을 받은 자는 많습니다. 그런데 효력 있는 부르심을 입은 자는 적습니다. 그렇다면 효력 있는 부르심을 입은 자의 증거는 무엇인가? 로마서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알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우선합니다. 사실 사람은 타락하여 본성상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싫어하고 또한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헌신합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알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고 기뻐하며 더욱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